손에 물집 잡히고 네 번째 손가락도 맛이 갔습니다. 좀 거리는 한 백, 드라이버는 백육십, 백구십 나오는데 여전히 회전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. 자세 만들어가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스크린 게임 할 때 컨시드가 이 정도만 나와도 좋겠네요. 백이십에 칠, 이십 퍼센트 정도만 돼도. 손에 물집이 생기는 게 뭐 운동할 때처럼 영광의 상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잘못된 자세일 수도 있고요. 내일 다시 스크린 연습하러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